요즘 벤츠에 중국 묻어서 짱치라고 하잖아요. 품질이 예전 같지 않다는 평가가 굉장히 많고 실제로 중국에서 생산된 벤츠의 신차 차량은 연간 50만 대가 된다고 합니다. 보수적으로 잡아서요. 벤츠 코리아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 한국에 수입되는 벤츠는 독일, 헝가리, 미국에서 만든 차량이라고 선을 그었는데요. 하지만 논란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 부품이 중국산이다, 뭐 차체가 옛날 같지 않다, 그 벤츠 망해라 같은 여론이 굉장히 강하고 지금까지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속인 건 죄질에 따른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겠지만 겁쟁이 시청자인 여러분들은 이런 감정적인 요소에서 중심을 잡아 합리적인 소비를 하셔야겠죠. 제가 현재 촬영하고 있는 이 카메라가 오즈모 포켓 3인데 이게 중국산이고 그 원고를 썼던 키보드도 중국산이고 제가 오늘 식당에서 먹었던 김치도 중국산이었습니다. 이 중국에서 제조된 부품이나 장비들이 들어간다고 중국물이 들어간다고 하시는 거면 모든 완성차 제조업체, 그러니까 현대기아나 BMW도 중국물을 먹는 건 피하지 못할 겁니다. 중국산 부품을 사용하는 비율에 대해 정확하게 제조사에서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회사야 뭐 거기서 거기고 항상 뻔하거든요. 중국산 부품 쓰는 비율은 거기서 거기고 대동소이할 겁니다. 증거로 기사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뭐 대단한 기사는 아니고 중국이 전 세계 시장에서 가장 큰 자동차 부품국이라는 얘기입니다. 아직까지 중국 무시하는 분들이 많던데 뭐 현대기아나 벤츠, BMW 같은 초일류 메이저 자동차 회사들이 정치적인 이유나 감정적인 이유로 중국 부품을 안 쓰거나 쓰거나 하지 않을 거 아니에요. 삼성전자가 갤럭시의 자사 반도체를 쓰지 않았을 때처럼요. 초일류 메이저 대기업들은 감정적인 이유로 부품을 판단하지 않을 겁니다. 품질과 가격 모든 것을 고려해서 최고의 제품들만 넣으려고 노력할 거고 품질이 떨어지고 가격이 올라간다면 시장에서 도태될 위기에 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선택을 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중국을 좋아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요. 냉정한 현실은 직시를 해야 하고 일개 개인은 객관적인 팩트만 놓고 봤을 때 벤츠의 이미지 추락은 감정적인 요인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며 전기차가 아닌 내연기관의 벤츠는 가성비가 좋다는 게 오늘 영상의 주요 주제이고 중고차 감가가 BMW에 비해 많이 맞았으니 현재 그래요. 지금 구입하면 저점 매수일 수 있다는 게 오늘 영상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는데요. 이제 시작할게요. 우리 아버지 세대도 그렇고 저 때도 그런데요. 지금도 벤츠는 부의 상징입니다. 인터넷에서는 누가 벤츠 사냐고 중국 묻어서 안 산다고 말은 하지만 여러분이 동창회 나가는데 S클래스 타고 가면 성공했다고 하지 뭐 차 짱치냐고 헌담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잖아요. 만약 있다 하더라도 부러워서 그러지 하고 나이값 하라고 핀잔 받을 겁니다. 그럼 벤츠는 왜 요즘 소비자에게 좀 외면을 받을까요? 이런 브랜드, 그러니까 이런 프리미엄 브랜드의 이미지를 계속 가져갔더라면 벤츠 중고 가격이 안 떨어졌을 겁니다. 하지만 근래에 1, 2년 사이에 판이 완전 뒤집혔는데요. 중국산 배터리 논란이 터졌고 서비스 센터는 차를 맡기면 기본 한 달에서 부품 재고 없으면 두 달까지 걸리며 디자인은 춘장 묻어서 중국스럽다는 말까지 들리는데요. 사실 저는 형편이 안 돼서 벤츠를 신차로 몰아본 적은 없고 앞으로도 돈이 아까워서 신차를 탈 일이 없겠지만 주변의 말씀을 들어 설명을 하면 판교나 분당은 정말 서비스센터 예약하는데 3개월이 걸리고요. 부산이나 천안은 최소 2주가 걸린다고 합니다. 서비스센터 문제는 충분히 벤츠 차주 입장에서는 열받을 일이 맞긴 합니다. 또 최근에 벤츠하면 청라 배터리 화재 이후로 불나는 자동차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한데요. 소비자를 기만한 행태에 대해서 비판받아 마땅하나 여러분이 잊어버리셔서 그렇지 현대기아의 전기차에서도 불이 자주 났었고요. 미국에서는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에서도 큰 불이 나서 리콜 조치가 들어갔었습니다. 중국산 배터리 회사가 리콜 이력이 있다고 하는데 LG 에너지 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배터리 회사들은 대부분 불이 났습니다. 또 기억하실진 모르겠지만 불과 7년 전만 하더라도 BMW도 과거 엔진 설계 오류와 EGR 밸브 문제로 불이 크게 나서 10만 대가 리콜이 됐고요. 현재도 불이 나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많은 이미지 쇄신을 했지만 과거 F105 시리즈에서 불이 날 때 욕 엄청 먹고 곧 망한다는 얘기가 많았거든요. 사실 자동차는 수만 가지 부품이 들어가고 극악의 확률이지만 차는 원래 불이 납니다. 실제 소방청의 보도자료입니다. 사람은 원래 기억하고 싶은 것만 기억하잖아요. 뭐 벤츠 망한다 어쩌고 하는데 그래서 BMW는 지금 망했나요? 벤츠를 제치고 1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벤츠는 왜 이미지가 이렇게 떨어졌을까? 서비스 센터의 사실상 붕괴, 이거 위에 말씀드렸죠? 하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서비스 센터 대기 기간이 긴 게 저와 여러분들의 고려사항인가요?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지금까지 보시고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이라면 중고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이잖아요. 우리가 살 차가 신차는 아니고 보증이 끝나자마자 감가를 엄청나게 얻어맞은 중고차를 구입하려고 하는 건데 서비스 센터가 긴 게, 서비스 센터 대기 기간이 긴 게 우리가 벤츠를 구입할 때 고려해야 할 요소인가요? 저는 벤츠 아니고 BMW 5 시리즈 타고 있는데요. 저는 근처 외제차 정비 공업사에 전화하면 그냥 바로 전화하고 입고시키면 되고, 전화 안 하고 그냥 방문해도 그 자리에서 사장님이 시간 나면 봐주시고요. 마침 일정이 비어있으면 바로 차 수리해 주십니다. 실제로 저는 그 차량 고치면서 예약을 별로 해본 적이 없고요. 해봤자 공임나라에서 엔진을 교환할 때 3일 전에 예약한 게 다인데요. 서비스센터 문제 되는 건 알고 있지만 그게 제 사정이 아니라 관심이 솔직히 없었고 중고로 벤츠를 접근하는 우리의 사정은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 중국화 논란. 중국 long body 설계가 글로벌 표준으로 들어오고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중국 공장 비중이 올라가고 부품 수급도 중국 기반으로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딜러들 사이에서 문 열면 중국 느낌 난다는 말이 진지하게 나온다고 하는데요. 제가 사진 보여드릴게요. 요즘 벤츠 이렇게 나옵니다. 어디가 중국화인가요? 요즘 나오는 신차 같지 않으신가요? 벤츠에 대해서 안 좋은 감정을 가진 분이 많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 20살 넘은 성인이라면 객관적인 시각으로 사실과 사실이 아닌 건 발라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건 중국 물 묻은 게 아니에요. 디자인의 이탈, 광택, 조명, 패널, 대형 디스플레이로 도배된 실내가 오히려 역효과를 냈다고 중국 설날 감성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요. 이게 중국 설날 감성인가요? 그럼 현대기아도 중국 설날 감성이고 테슬라도 중국 설날 감성일 겁니다. 극단적인 예시로 빨간색 벤츠 사진 막 올린 거 보면서 짱치다 뭐다 하는데 중국이 벤츠가 많이 팔리는 나라라서 그렇다고 생각 안 해보셨나요? 만약 벤츠가 한국에서 가장 팔리는 브랜드이고 한국의 핵심지라면 저런 컨셉 카가 태극기 에디션을 냈을 수도 있습니다. 태극기 에디션 내면 중국에선 문화공정이라고 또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BMW와 제네시스의 성장. BMW는 한국에 투자를 엄청 하면서 서비스와 상품성, 가격 포지션을 싹 다 잡았다고 합니다. 제네시스는 품질, 기능, 가격 3박자로 벤츠 고객을 그대로 가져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진짜 팩트가 맞긴 한데요. 솔직히 저도 E클래스 살 거면 제네시스 살 것 같긴 합니다. 영상의 주제와 결이 안 맞아서 말할까 말까 좀 고민하긴 했는데 E클 살 거면 G80 사는 게 좀 더 가성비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리스 물량 풀려서 감가도 엄청 많이 맞았고 품질도 진짜 엄청 좋거든요. 한쪽으로 쏠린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아닙니다. 잘 모르겠고 그냥 G80이 짱인 것 같습니다. 다시 원래 얘기 돌아와서 저는 돈이 없어서 지바겐 못 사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연예인들처럼 막 빌딩 있고 먹고 살 거 이미 끝나고 그러면 S클래스나 지바겐 타고 싶지 가성비로 5 시리즈 보증 끝난 거 타고 사고 이력 있는 거 개꿀 이런 거 안 할 거거든요. 그리고 유튜브 영상이나 댓글 이런 거 보다 보니까 한국 투자가 없으니 BMW를 사야 한다 이런 말 하시던데 여러분이 보시는 이 유튜브에서 구글에서 한국 투자 많이 한다고 유튜브 보시는 거 아니잖아요. 국산차 애용하는 거 굉장히 좋은데 현대가 한국에 투자 많이 해서 현대차 사는 거 아니잖아요. 요즘 미국 투자 더 많이 하는 것 같던데 일개 소비자인 우리는 개인의 가용 자원 내에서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소비를 하면 되는 거고 미시적으로 우리가 하는 그런 선택들이 시장에는 경쟁으로 작용하게 되고 우리의 선호와 소비가 거시적으로는 기업들의 경쟁으로 이어져서 더 합리적인 소비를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될 겁니다. 장황하게 말씀드렸는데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외제차 타고 싶으면 벤츠 가성비 좋으니까 벤츠 사시라는 말씀 드린 겁니다. 세 번째, 보증 끝난 벤츠 진짜 탈만한가? 벤츠 잔고장 많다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저도 요즘에 나오는 벤츠 W123 body인가요? 그거 타본 적 없어가지고 타본 적도 없고 취급해본 적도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2015년에서 2020년, 그러니까 우리가 타겟하는 그런 벤츠는 그때 나올 당시에 독일 부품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고 그 엔진 미션 세팅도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사실 22년까지 되게 완성도가 높았다고 평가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구입하는 건 뭐 굳이 요즘 차 고장이 많다 그러면 우리가 구입하는 건 예전 벤츠이지 지금 벤츠는 아닙니다. 두 번째, 주행 감성은 여전히 동급 최상위이다. 가끔 이제 쇼츠 보다 보면 벤츠랑 BMW 비교하면서 벤츠는 밟아도 안 나가니 차를 못 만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던데, BMW가 fun driving이면 벤츠는 정숙성과 부드러움, 고급스러움이거든요. 그러니까 포지션이 다르고 그에 따른 세팅이 다른 거지 못 만드는 게 아닙니다. 벤츠도 AMG 출력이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못 만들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안 만드는 거예요. 세 번째, 점검 잘하면 사도 된다. 제가 매입했던 경험 기반으로 차량을 점검해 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20년식, 제가 취급했던 게 딱 20년식까지 취급했는데 저한테 사시면 그냥 44만 원만 받고 차량 점검 잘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중고차 시장도 다르지 않습니다. 남들이 아니오할 때가 저점 매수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리스크 분석만 잘한다면 충분히 가성비 좋은 벤츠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아반떼 풀옵션 살 가격에 이런 차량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가끔 이제 중고 외제차 타면 수리비 폭탄 맞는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 많던데, 제가 5년 일하면서 봤던 폭탄은 독일 이사가 아닌 다른 브랜드, 그러니까 벤츠 BM 말고 다른 브랜드 차량, 어딘지 말 안 해도 아시죠? 저한테 문의하셔서 저 두 개의 브랜드 외에 차량 구입한다고 하신다면 저는 안 판다고 말합니다. 독일 브랜드, 그러니까 독일 이사가 아닌 브랜드, 그러니까 벤츠 BM이 아닌 곳에 차량을 구입하시면 그 어디 브랜드인지 말 안 하겠지만 그 메카트로닉 자주 나가는 브랜드 있거든요. 미션에. 또 어디 브랜드인지도 말 안 하겠는데 그 오일 누유 정말 심한 브랜드 있잖아요. 그 영국 브랜드인데 그런 거는 문의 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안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20만 킬로 근접한 차량, 20만 킬로 근접한 차량을 가성비라고 외제차 사시는 분들 간혹 계시던데 가성비 아닙니다. 폭탄이에요. 그게 진짜 폭탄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직전 차주의 관리 상태가 매우 미흡한 차량, 그런 거 좀 거르면 좋겠죠. 그 외의 문제는 당연히 중고차다 보니 수리와 정비는 어느 정도 하면서 타야 하는 거잖아요. 제 경험상에도 저 정도의 문제로 뭐 인생이 흔들린다거나 그런 분들을 본 적이 없고, 저 또한 뼈대사고 이력 있는 5 시리즈를 싸게 사서 아주 만족하며 잘 타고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벤츠가 타고 싶다, 혹은 더 가성비 좋은 G80을 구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서 연락을 주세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받은 만큼 일하는 차팔이 겁쟁이 딜러였습니다.